여기 시골로 이사를 온 한 가족이 있습니다.
Don't say stinks, Dane.
형인 데인은 계속해서 이사를 다니는 자신들의 처지에 불만이 많았죠.
Another box in the back of the truck, honey, if you could get it, please.
동생 루카스는 피에로를
Did you bring this?
Help Lucas get over his bozophobia.
무서워하는데요. 그리고 짐을 나르던 중 옆집에 사는 소녀에게 관심을 보이는 데인.
I'm busy.
Doing what?
Nothing.
루카스는 그런 형을 도와주기 위해 나섭니다. 내가 나설 차례군. 정말 참된 동생이군요.
Hi, Lucas. I'm Julie.
그렇게 루카스는 줄리에게 접근하고
Nice to meet you, Julie. Right up there.
잘했어! 데인은 싫은 척하지만 은근히 좋아하는 것 같네요.
What's your problem, dickhead?
둘은 실갱이 끝에 지하실에 도착하고 그곳에서 바닥에 봉인된 문을 발견합니다.
I have no problem.
Or a treasure, maybe.
보물인가? 때마침 열쇠까지 발견. 오픈! 이 끝도 없이 깊어 보이는 구멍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못 투척!
That's really weird.
인형 투척!
So, you two didn't tell each other?
그때 줄리가 찾아오고 형제가 발견한 구멍에 관심을 보이는 줄리.
Hi, Dane. Boy who hates it here. Hey, Charlie.
느낌이 좋지 않다. 망! 불길하다. 망!
Charlie doesn't like your hole very much.
깡통 투척! 역시나 반응이 없습니다.
That was weird.
그날 밤 자동으로 열리는 문. 다음 날 루카스는 엄마와 학교에 등록을 하기 위해 떠나고
You ready, Tiger?
Bensenville, here we come.
데인은 오늘 줄리와 동네 구경 겸 데이트를 즐깁니다.
No, actually, I was born in Queens.
우린 이사를 많이 다녔어. 왜 이사를 다녀? 루카스 때문에. 그 목걸이는 뭐야? 친구랑 나눈 거야. Yes! 화장실에 온 줄리. 하지만 울음소리가 들려오고 그 순간 정전!
Hey!
갇혀버린 줄리. 누구냐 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그 시각 등록을 마치고 돌아온 엄마와 루카스. 하지만 엄마는 급히 출근을 하고 홀로 남은 루카스가 2층으로 향하자 피에로 발견! 데인의 장난인 줄 아나 본데요. 좋아, 형도 당해봐라. 그리고는 지하실로 내려온 루카스.
This is Lucas Thompson!
하지만 그때 다시 나타난 피에로. 윙크.
으앙! 겁에 질린 루카스. 피에로의 공격이 시작되고 무사히 탈출했지만 데인이 돌아왔네요.
So what's the deal with this little girl?
마침 줄리도 집으로 놀러오고
Nothing.
웬 여자의 등장. 혹시 사다코 씨세요? 그렇게 셋은 구멍 앞에서 보초를 서기 시작하고 몇 시간이 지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자 대충 막아놓고 오늘은 해산하기로 합니다.
I'd rather know why she followed me into the bathroom. Maybe it's a wormhole.
다음날 오늘도 놀러온 줄리. 구멍이나 보러 가자. 하지만 열려있는 문. 데인은 일단 못으로 문을 막아버립니다. 구멍에 대해 좀 알아봐야겠어.
Well, I want to find out why the hell there's holes in my basement.
그리곤 구멍에 대해 아는 사람이 있다며 줄리의 안내를 받아 칼이라는 남자를 만나러 온 셋. 이 남자는 데인이 이사오기 전 집 주인으로 구멍을 막아놓은 장본인이었죠.
Carl? Hi.
We found your hole.
사실 제가 구멍을 열었거든요. 그걸 열면 어떻게 이 쌍놈 새끼야. 나 이제 죽었다. 어떻게 할 거야 이 새끼다 이제. 어둠이 우리 모두 죽일 거야. 책임져 이놈 새끼들아. 난 이제 죽었다. 별 정보도 얻지 못한 채 돌아가는 셋. 그날 밤 데인이 떨구고 간 스케치북에 낙서를 하기 시작하는 칼. 그 순간 깨지기 시작하는 전구. 칼이 서둘러 낙서를 끝내자! 다음날 스케치북을 찾으러 공장에 다시 온 데인.
Hello?
스케치북 회수 완료! 오늘은 구멍에 대해 잊고 수영을 즐기기로 한 세 사람. 그 순간! 위험하다 멍! 수영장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루카스. 데인과 줄리가 급히 루카스를 구출해내고 생뚱맞지만 데인은 이민호를 닮았는데요. 아니 말 좀 멍. 그날 밤 집으로 찾아온 경찰.
What's your name?
경찰은 루카스에게 사진 한 장을 건네고 사진 속에는 어린 시절 줄리와 친구가 찍혀 있었습니다.
Right here. That one there. Don't want her to get hurt.
He gave me this.
아까 등장했던 유령 소녀가 바로 어린 시절 사망한 줄리의 절친이었던 것이었죠.
이제 줄리는 친구가 사망한 장소인 놀이공원으로 향하고 줄리를 뒤쫓는 데인. 줄리는 겁도 없이 롤러코스터 위로 올라가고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친구. 그때! 뛰어내리는 친구. 어린 시절 용기가 없어 친구를 구하지 못했던 줄리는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왔고 이제서야 친구에게 용서를 구하는 줄리.
Couldn't.
쿨하게 용서해줄게. 그렇게 줄리의 두려움은 극복되었습니다. 그리고 홀로 남은 루카스를 부르는 누군가. 지하실에 도착하자 등장하는 피에로. 그렇게 루카스와 피에로의 세기의 대결이 시작되고 위기에 빠진 루카스는 환풍구 풀가동! 피에로를 유인해 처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나의 승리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이제서야 이 구멍이 어떤 시스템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So with you is what happened to him.
바로 구멍을 들여다본 자들의 트라우마를 극대화시켜 현실로 만드는 첨단 시스템이었죠.
I can't figure it out.
이제 남은 건 데인의 두려움.
Thought went there, but then.
과연 무엇일까요? 그 순간! 등장하는 거인. 칼이 남긴 낙서를 맞추자 거인에게 납치당하는 루카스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Lucas!
데인의 공포는 바로 아버지였던 것이죠.
My father's got him.
어린 시절 가정폭력으로 교도소에 간 아버지 때문에 계속 이사를 다녔던 것입니다.
It's all my fault. He took Lucas down there. I have to go get him. What? Drugs every night and beat the crap out of us.
그렇게 루카스를 구하기 위해 구멍으로 들어간 데인. 루카스 발견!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데인. 이제 탈출만이 남았군요. 그 순간!
Where are you kids?
밖에서 난동을 피우는 아빠. 일단 데인은 루카스를 탈출시킨 뒤 아빠와 1대1 대결을 시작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
<laughs> 이런 젠장!
난 이제 두렵지 않아! 당신은 원래 거구가 아니야! 내가 어렸기 때문에 크게 보였던 것뿐이지!
Scared of everybody else.
그렇게 데인이 조금씩 두려움을 극복해가자 무너지기 시작하는 지하 세계. 살려주세요! 뭐라는 거야? 처리 완료! 데인의 승리. 이제 셋은 무사히 자신들이 가진 트라우마를 이겨냈고 때마침 찾아오는 엄마. 엄마가 구멍을 열자! 사라진 구멍. 엄마는 무서운 게 없는 사람인가 보네요.
I think Lucas is too scared of the wolf guy.
그렇게 행복해진 뉴 패밀리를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2009년 작품으로 판타지가 가미된 미스테리 영화입니다. 초반엔 유령이 나오는 집인가 싶었지만 보다보니 개개인의 트라우마가 실체화되는 내용이었네요. 저는 비둘기가 제일 무서운데 말이죠. 아무튼 직접 보시면 지루할 틈 없는 나름 괜찮은 가족 영화이니 시간이 되신다면 한 번쯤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더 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화가 난다 멍.